자, 출결 증빙자료. 요거 저 같은 경우에 어떻게 하냐면요. 출결 증빙자료 이거 애들한테 맨날 얘기하기 월말마다 정말 화나는 일이잖아요. 이거를 아예 그냥 이렇게 하나로 만들어 놨어요. 그러면은 기계가 되는 겁니다. 빠지는 날, 그 얘 오늘 빠진다? 이거 그냥 무조건 보내주는 거예요. 어, 몇 초 안 걸리거든요. 이거 학, 저희 학교 규정 그냥 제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. 또 이런 거. 이거 그냥 기계적으로 보내주는 거예요. 정말 안 갖고 와? 그럼 학부모한테도 보내요. 그런 애는. 아, 얘는 <laughs> 이렇게 해도 안 볼 것 같은데? 학부모님한테도 보내요. 그러면 회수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. 가져와! 내일까지 꼭 가져와! 이러면은 <laughs> 안 갖고 오죠? 그죠? 얼마나 많이 겪어봅니까, 우리 담임 선생님들. 차라리 이렇게 늘 이러한 일들은 문서로 하나 만들어서 최대한 잔소리 덜하게. 그 다음에 요런 것들, 체험학습 보고서 한 줄 써온 애들 있거든요? 하, 그럴 때 이런 거 보내주는 거죠. 이런 애들 있잖아요. 있어요. 야, 이렇게 써와. 보내주는 거예요, 같이 이거. 카톡으로. 장기로 갔다 온다? 일주일씩 갔다 온 애들 있죠? 일주일 갔다 왔는데 한 장. 그런 애들 있죠? 야, 일주일 갔다 와? 일주일 갔다 와? 이 정도는 해. 이 정도는 해. 이거 보내주는 거죠, 이렇게. 이 정도는 해. 그러면은 우리가 잔소리할 일들이 적어지고 알아서 한다 라는 거. 그 다음에 노션으로 공유하기라고 되어 있는데요. 노션 같은 경우 요즘 핫하죠? 아마 들어보신 분들 있을 거예요. 노션에 대해서. 노션은 이런 거예요. 이, 이 페이지예요. 요거 노션이에요. 이것도. 깔끔하죠? 이거를 링크 걸어놓고 카톡방 공지사항에 걸어놓는 거예요. 야, 뭐 있으면은 이거 봐. 여기다가 저도 내년부터 해놓으려고요. 안내자료 이렇게 다 만들어가지고 여기다가 링크 이것만 걸어주면은 이제 카톡도 안 보내도 될 수도 있어요. 카톡에 아까 그 안내문 안 보내도 될 수 있어요. 여기 다 올려놓으니까. 야, 이거 봐. 여기 들어가. 여기 예시들 다 있어. 이거 보고 해. 맨날 물어보죠. 선생님, 결석기 양식 어디 있어요? 부모님도 말씀하시죠. 선생님, 결석기 양식 어디 있나요? 학교 홈페이지에 있습니다. 그거 짐 빠지잖아요. 그것도 맨, 맨날 얘기하는 게.